천백구십사 회차 또 팔 개에서 모든 진수 여섯 개와 보너스 번호 또 한 개, 이렇게 해서 일곱 개의 번호가 공식 소관, 팔 개의 공식 소관에서 다 이번에도 출연을 했습니다. 자, 내가 공식은 요렇게, 에, 드렸습니다. 요렇게 드린 가운데 이거를 내가 늘 어떻게, 에, 삼각형으로 봐라. 또 중궁, 중궁이, 에, 이렇게 늘, 어, 공식이다. 공식을 벗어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근데 이번 회차도 보면은요, 이번 회차 그냥 번호가 다 죽기만 했으면 나왔어요. 자, 이번에도 보면은요, 이 번, 삼 번에서 이 번은 보너스로, 삼 번은 진수로 뺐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 중궁에 있었죠. 십오 번 중궁에 있었죠. 또 이십사 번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쫙 있었죠. 여기 내려가는 길에 쫙 이십사 번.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중궁에 있으면서 삼십삼 번이 이렇게 딱 연지어 있으니까 삼십삼 번, 삼십칠 번을 이렇게 뺐어요. 있는 수 그대로 다. 자, 삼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사 번, 그 다음에 삼십삼 번, 이렇게 삼십삼 번, 그 다음에 삼십칠 번, 이렇게 여섯 수를 진수를 그냥 딱 보이는 숫자에서 다 빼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이 번들을, 이 번들을 어떻게 이거를 보너스 번호로 빼줬습니다. 자, 팔 개는 이렇게 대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팔 개의 공식만 벗어나지 않고 같은 수를 찾는 것만 습관화시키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일 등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Shorts 방송 여기서 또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